지금 아랫집 천장을 보고 있는데 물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여기 다 물이 고여있고 보면은 여기 비슷하고 저기 안쪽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유영누수입니다. 오늘 여기 간석동 석바위시장 근처에 왔는데 빌라예요. 네, 전화 연락받기로는 방으로 물이 밀고 나온다고 했어요. 요즘 왜 방으로 물이 밀고 나온다는 그런 연락을 많이 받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방으로 물이 밀고 나오면은 압력을 걸었을 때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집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가서 검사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아랫집으로도 천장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정말 간단할 수도 있고 의외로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좀 간단한 경우가 많아서 확인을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계량기가 안에 있나요?
네, 계량기 여기 있고요. 아침에 물을 틀어봤는데
네. 아이고야, 뭐야 이거?
물이 여기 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거기서 새고 있어요? 아, 신발 신으세요.
네.
저희는 어차피 뭐 화장실 근처네요. 아랫집에 피해 있어요?
지금 아랫집 배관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천장에서?
아니요, 저기. 저기 양수기함 안쪽에서 저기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저쪽? 아, 그래요? 계량기를 한번 볼게요. 물 틀면 물이 바로 나오던가요?
네.
바로 나와요?
네, 눈에 보여요.
그래요? 계량기 열어서 한번 볼게요. 와, 엄청 들어오네, 물.
여기 메인이야?
물 엄청 들어오는데? 아, 변기. 변기 한번 채워주고 이쪽으로 한번 보자. 물이 바로 나온다고? 바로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아까 막 거의 바로 나왔었거든요.
아, 그럼 바로 나왔어요?
틀자마자. 네.
얘가 또 그때그때 다른가 보네요. <laughs> 여기 위주로 나오는 거죠?
이쪽이요, 제일.
이쪽. 나오네. 수면 나오네, 아예. 와, 많이 터졌나 본데 바로 수면 나오네요. 언제 이러셨어요?
유신아, 확인하자. 온수인지 냉수인지.
네?
언제 이러셨어요?
여기 물이 새는 거 오늘 아침에 알았어요.
오늘 아침에 알았어요?
네. 그래서 장판 다 드러내고 닦아놓은 거거든요.
잘하셨네. 어차피 말리려면 좀 이게 좀 필요하긴 해요.
봐봐.
계량기 온수직수 확인할게요.
잠시만요, 부장님. 계량기가 아예 돌고 있으니까 그냥 잠가버려요. 잠갔어요? 직수 같은데요? 예, 동일하게 돌아요. 어우, 이거 여니까 확 도네.
이거 온수인데?
잠깐만요. 잠가보세요.
이거 온수잖아. 온수 들어가잖아 지금.
예, 물 들어갔는데 혹. 오케이, 멈춰가네요. 열어보세요. 맞아요, 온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보고서는 놀래.
네.
어느 쪽으로 떨어져요, 우리?
여기요.
어, 네, 저희 위에요. 아, 네, 문 닫아주세요.
아, 볼 것도 없네. 그냥 여기서 떨어지고 있네.
그쵸.
예.
그 첫날에는 이 위에를 열면은 배관 타고 떨어졌는데, 네.
예. 지금은 아예 여기 위에 물이 차가지고, 돔이니까 물이 차가지고 아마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요거는 지금 공사 윗집에서 진행하시기로 했으니까
네.
네.
잠깐 좀 들락날락 하면서 위에 물이 좀 차 있는 거를 좀 빼드릴게요.
아, 네.
네.
아니면은 안 그러면 이게 합선이 될 확률이 있어가지고.
아,
아, 네.
혹시 집에 의자, 있네. 그러면 제가 좀 짤 거를 좀 가져와서 조금 빼볼게요, 요거를.
네. 네.
이거 어제부터 이러신 거예요?
그저께 밤이요.
그저께 밤에?
네, 그저께 밤에는 이제 그냥 똑, 똑 이런 소리만 들려서 뭐 괜찮은가 했는데 어제 갑자기 막 줄줄줄줄줄줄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고여서 이렇게 떨어뜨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당장 수리한다고 하셨으니까 윗집에서 수리하면은 뭐 금방 안 떨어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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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져요?
예.
수도 배관이 문제였나요, 결국?
예, 수도 배관의 온수 배관의 문제라서 예, 지금 검사는 다 끝났고 공사 직전이니까 저희 장비 챙겨서 물 좀 빼드릴게요.
아, 네. 어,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아랫집 천장을 보고 있는데 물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여기 다 물이 고여있고 보면은 여기 비슷하고 저기 안쪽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요거 물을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중간에
이걸 들고 빨아야 될 텐데 얹혀놓고.
조금 그런데 요즘 물을 좀 빼놔야겠어요.
끝났어요.
가서 텔레비전 갖고 들어가야죠.
안에 있는 물을 좀 빨았어요. 근데 아직 떨어지는 물이 있어서 아직 좀 더 떨어지긴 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전기가 있어서 전기까지 넘어올까봐, 물론 여기서 중간에 배출해 놓고는 있는데 전기까지 넘어올까봐 좀 물을 좀 빨아놨어요.
2층에 있어, 2층에.
현재 여기서 누수음이 귀로도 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탐지기를 좀 대볼 거예요. 이게 욕실에서 까야 될지 여기서 까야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여기서 까는 게 일이 좀 덜 크긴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압력 놓고 이쪽인지 반대편에서 까야 되는지 배관이 어느 쪽에 가까운지 한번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굴착을 진행해 볼게요. 이 가스가 떠요. max를 찍네. 이제 가스로도 보면은 지금 0.2에 올라갔잖아요. max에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올라오는 거하고 양하고 이쪽에서 올라오는 양하고 틀려요. 그렇죠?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에서 올라오는 양은 max를 찍어봤자 1900, 나중에 올라오는데 이쪽에서 올라오는 양은 압력이 지금 다 빠져서 그런데 압력을 조금만 더 올려도 바로 max를 찍죠. 반응 속도가 제일 빠른 게 이쪽이에요. 글쎄요, 여기로 물이 밀고 나오는 거니까 반대편 한번 보고 굴착 결정을 할게요.
여기요.
반대편 화장실에서 풀어야 될지 까야 될지 방에서 까야 될지 지금 여기를 풀어본 상태에서 보석이 얼마나 깊이 들어갔는지 체크를 해볼 거예요. 예, 없어요 이제.
바닥 아니고 위쪽이.
응?
바닥 아니고 위쪽이라고.
그럼 화장실에서 깨야 되는 게 맞네.
바닥은 같은.
화장실에서 깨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바닥이 배관이 화장실에 들어갔을까?
보일러실 이쪽이니까 이쪽 타고 들어갔겠지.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뒤에서? 근데 엘보가 가깝잖아.
이쯤, 이 정도.
엘보가 굉장히 가깝잖아. 뒤에서 파던가.
형은 여기만 파봤으면 좋겠는데 우선.
뒤에서 파고 들어가든가.
여기 나을 것 같은데.
그게 그거나. 오케이. 작업 준비합시다. 지금 압력 살짝 넣고 보니까 배관이 나왔는데 여기서 나와요. 근데 이 PPC인 줄 알았는데 조금 더 굴착해 보니까 노란색 에이콘이에요. 여기 좀 더 굴착한 다음에 화장실로 갈지 말지 결정해야겠네요. 이 안쪽, 이 앞쪽이길 바랬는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엘보 쪽인가 보네요. 소리가 안에서 나와. 안에서 나와. 역시 아니나 다를까 에이콘 꺾으면서 휘어진 부위에서 지금 터진 거예요. 여기를 깐 이유는 화장실 가면은 타일도 많이 바뀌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좀 까서 엘보 부속으로 해야 되는데 좀 많이 까기 깊숙이 까야겠네요. 작업 더 진행하죠. 지금 현재 수리가 가능하게끔 굴착은 했고요. 와, 저기 타일이 바로 있어서 조금 쫄았어요. 수리는 여기서 이제 엘보를 써서 수리를 할 거고, 수리가 다 된 다음에 영상에 담도록 할게요.
물티슈. 여기.
물티슈 한번 닦고. 보면은 요 부위가 깨졌는데 영상에 잘 안 담길 수도 있어요. 찢어진 부위가 상당히 커요. 이게 이렇게 휘면은 구멍이 조금 조금씩 보일 거예요.
슬리브 맞아.
충분하다. 됐다.
부속 연결은 다 끝났고 이렇게 엘보 엘보로 들어갔어요. 이제 압력을 넣어서 봉합이 유지가
오케이.
잘 되네요. 전혀 안 빠져요. 이렇게 수리가 되고 미장하면 되겠네요. 높이가 살짝 애매한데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많이 안 찢어. 찢지마! 이거 붙여준다니까?
미장해야지.
알았어요.
붙이는 건 알아.